오늘은 생리통 얘기인데요. 제가 엊그저께 서울로를 지나가다 보니까 어떤 분들이 그 너무 젊은 그 여성분이었는데 너무 힘들어하니까 주위 아주머니들이 이제 어떻게 할까 물어보니까 도움을 줄까 이렇게 물어보니까 아니요, 일일구를 불렀습니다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옆에서 지켜보니까 그 학생 얘기가, 여성분 얘기가 생리통이 너무 심해서 지금 일일구를 불렀다고 얘기하더라고요. 가끔 그러냐니까 가끔 그렇다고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 생리통에 대해서 얘기합니다. 그 어떤 뭐 여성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진짜로 극강의 고통이죠. 저는 안 겪어봐서 모르지만은 대신 저는 이제 군대 갔다 왔으니까 쌤쌤으로 하고요. 자, 그러면 자, 깨구리 자세 두 번째, 그리고 골반 흔들기 세 번째, 내전근 관리, 어, 어, 다섯 번째 이제 시상하부에 대해서 말씀드릴 건데요. 첫 번째, 어, 올해 뭐 얘기 중얼중얼 하면 여러분들이 좀 싫어하시더라고요. 바로 본론으로 들어갈게요. 자, 생리통을 해결하는 첫 번째입니다. 개구리 자세를 하시는 거예요. 이렇게 개구리. 예. 자, 이렇게 올리시고, 이게 개구리죠. 조금 민망합니다. 개구리 자세를 한 다음에 아랫배를 제가 이쪽부터 볼까요? 제가 개구리 자세를 했어요. 그런 다음에 이걸 올리시는 거예요. 자꾸 아랫배를. 치골 있죠, 여러분. 치골이 어딘지 아죠? 여기 뼈. 뼈, 뼈, 뼈부터 시작해서 뼈 바로 위쪽을 이렇게 끌어올리시는 거예요. 자, 숨 마시시고 후. 후 한 다음에 후 하면 이제 밑으로 들어가죠. 복부 쪽으로. 복부에서 딱 들, 이제 마지막으로 걸렸을 때 천천히 올리시면 돼요. 내쉬시고. 자, 숨 마시시고 후. 복부까지 내려가서 천천히 이렇게 올리시면 돼요. 천천히 미끄러지듯이. 자, 아시겠죠? 그럼 내린 상태에서 보여드릴게요. 자, 개구리 자세를 했어요. 저 화면 촬영상 좀 저기 하니까 이 다리를 올리신 다음에 여기 치골이 여기 있습니다. 요 위를 이렇게 천천히 끌어올리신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이해하셨죠? 요게 생리통의 가장 핵심 포인트고요. 두 번째, 골반 균형이 안 맞아서 생리통이 극심한 분이 많아요. 예, 당연하겠죠. 어. 여기 골반 균형, 싸고 있는 골반, 물리적으로는 골반 균형이 맞지 않아서 안에 있는 장기들이, 그러니까 자궁이 힘들어하는 경우가 많습니다. 이럴 때 전상장골, 그러니까 골반에 뼈 톡 튀어나온 뼈 있죠? 여기를 잡고 이렇게 흔드시면 돼요. 부드럽게. 이건 본인이 못합니다. 아까 일 번도 마찬가지지만은 누구의 좀 도움을 좀 받으세요. 지금 부모님이나. 그리고 세 번째, 내전근 관리인데요. 사실 이 내전근 관리 같은 경우에는 내전근이 이겁니다. 두드리셔도 좋고 마사지를 하셔도 좋지만은 내전근의 힘을 키우는 방법은 가장 좋은 방법이 바로 어, 절운동입니다. 요즘 뭐 사회 각계각층에서 절운동을 많이 하시는데 절운동만 꾸준히 하셔도 이 내전근 관리가 됩니다. 내전근 관리를 왜 해야 되냐면 내전근이 바로 우리 몸의 호르몬을 담당하기 때문입니다. 여기가 약하신 분이 호르몬이 약해요. 그래서 생리 주기가 불규칙하거나 생리가 많이 나왔다, 적게 나왔다 이렇게 들쑥날쑥이 심합니다. 그래서 이 그 특히 그 생리통이 심하신 분일수록 이 다리 근육을 키우셔야 골반의 안정화 그리고 호르몬 분비의 정상화에 도움이 됩니다. 자, 오늘 세 가지 말씀드렸고요. 어, 오늘은 생리통, 그리고 다음에는 이제 더 좋은 걸로 해서 좀 정보를 교환해 보고자 합니다. 오늘 감사했습니다.